지금부터 상대해야 될 두 타자입니다.
예. 자, 3루 쪽 주자가 걸렸습니다. 2루 주자가 걸렸고
자,
2루에 아웃됩니다. 타자가 2루까지 가지 못했고 지금 이택근 선수는 네, 주루방해 아니냐고 항의를 해봅니다만은 주루방해가 선언되진 않았습니다.
주루방해 아니냐? 자, 주루방해라고 볼만한 뭔가는 저희가 못 봤어요.
자, 예.
네.
자, 투아웃의 주자가 1루로 바뀌었고요. 자, 지금은 이택근 선수가 주루 플레이가 좋지는 않았어요. 네, 스타트를 끊지 말았어야 되는데 자, 스타트를 끊었고 여기서 걸렸습니다.
맞습니다.
아, 지금 요 상황이군요. 요 상황에서 이제 피해주지 않았다 그러나 오히려 이택근 선수가 지금 수비수한테 오히려 다가가는 상황이에요.
자,
네, 오재원 선수 따라가죠.
지금 오재원 선수는 달아나는 상황이고 부딪힐까봐 이택근 선수가 오재원 선수를 쫓아갔어요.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네.
<laughs>